보통 어, 어, 아, 어, 아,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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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너무 오래 걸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기 집게리아 같은데 찾아왔는데요. 집게리아 맞나요 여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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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nky Crab.
맞아? 크런치 크런치 꽃게.
오케이, 꽃게, 꽃게 게살 먹어주세요.
아, 결국 걔 뭐 내가 집게리아 할게요. 여기는 이제 깊은 속 바다 속 뭐 그런 그런 컨셉이고 비키니시티고요. 야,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가서 저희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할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르바이트요?
예. 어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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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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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, 뭐야, 얘, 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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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야, 오지 마세요, 얘 뭐야, 이거.
저 태어나서 한 번도 아르바이트. 이거 무서워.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? <laughs> 오지 마세요.
아, 네, 네, 들어가서 뭐 진상 손님을 처치한다거나 도둑을 잡거나 아니면 이제 빵바닥을 쓸면 돼요.
<laughs> 예. 예.
아시겠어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뒤에 진상이 있는데요, 근데.
네, 들어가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쓸어볼까요?
아, 그럼 저희가 일을 하는 건가요?
경험, 이렇게 경험치가 쌓여요. 쓸, 쓸 때마다 이렇게.
아, 핫, 핫.
어, 어. 저희는 이제 막 알바가 된 거라서 이제 청소부터 배우고 이제 주방일 배우고 그렇게 지나가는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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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봄수, 야, 내가 쓸었던데 다시 오면서 쓸지 마.
<laughs>
야, 거기를 왜 쓸어? <laughs> 테이블 위에, 테이블 위를 왜?
음식물 쓰레기, 음식물 쓰레기.
에, 쓰레기, 쓰레기, 이, 이, 자, 이.
아, 무서워, 얘 오지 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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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이제 오십 쌓았다.
아, 이게 백오십을 쌓아야 다음 그 일로 넘어갈 수 있는 건가?
다음에 넘어갈 수 있는 거야. 여기, 여기, 여기만 쓰지 말고 여기도 썰어보고, 이렇게 쓸어보고, 썰어보는데, 미안.
아, 어디야?
썰어, 쓸어보고.
썰어, 썰어.
여기는, 우와!
뭐야? 오, 나 주방 쓸고 있어.
새로 빗자루 되게 많네? 여기. 여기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 없어. 으, 아, 으, 아, 냄새.
이야.
화장실 냄새. 그 다음에 여기는, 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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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여자 아저씨네, 거기 저기요! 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?
가자, 쓸어, 개쓸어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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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또 쓸 때 뭐가 있냐? 뭐야, 봄수님 가만히 있어봐요. 봄수 머리 쓸어주기.
거긴 이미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거야.
<laughs> 나랑 똑같네. <laughs> 야, 햄버거 소스가 많이 묻었네요.
<laughs>
제가 치워드릴게요. 어이.
저기요, 관율로 와보세요. 우리 여기서 부자 돼서 나가는 거예요. 어, 뭐지 이거?
어, 뭐야? 어, 진화했다, 진화했다, 진화했다. 어?
지, 디, 디지몬 진화!
야, 뚫어뻥이야, 뚫어뻥.
어, 뭐야? <laughs>
<laughs> 뚫어뻥이야, 뚫어뻥.
뭐야?
근데 변기, 변기 뚫나봐, 이걸로 이제.
아, 나도, 나도 좀 있으면 진화한다.
이거. 으, 야, 냄새 봐. 이거 봐봐, 나 하는 거 봐봐.
으, 으, 극혐, 으, 으, 으.
으, 냄, 으, 냄새, 으.
나도, 나도. 야!
여긴 뭐길래 이렇게 막혀있냐.
아, 이렇게 했는데 안 뚫린다고? 이거 뭐지?
이거, 그, 그냥, 그냥, 그냥.
사람이 들어가 있는 건가? 똥을 싼 게 아니라?
자,
근데 이거를, 이거를 이백오십까지 모은다고요?
아, 이거 솔직히 쓸어서도 경험치가 쌓일걸요? 아, 저, 저, 저 손가락 나갈 것 같아, 봄수님. 알바가 이렇게 힘든 겁니다, 진짜. 아, 진화했다. 다 뭐 생겼지?
어, 되게 빨리 하네? 아씨, 나도 빨리 하겠다.
어, 어, 나 유리창 닦는 거 생겼다.
유리잔 닦는다고요?
유리창 닦는 거 아니야, 이거? 와, 이거 말이죠. 뽀독? 어, 어, 아, 어, 아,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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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너무 오래 걸려.
<laughs> 아니, 아니 어떤 어떤 걸 닦으면 그렇게 닦을 수 있죠? 어? 아니 그 유리창 닦는 소리구나.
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 깨달았어 깨달았어.
아, 한 곳에 가만히 닦으면 손해네. 이거 움직이면서 계속 닦아야 되네.
이거 그렇게 닦는 거 그 어? 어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들어봐요.
에?
어? 아, 어? 아. 이게 아닌가?
한, 한두 대씩 맞은 것 같은데요?
아, <laughs> 좋아서 좋아서 핫 핫 핫
아, 내가 닦은데 또 닦지 마라!
핫 핫. 아, 내가 닦을 때 닦지 마라!
아, 여기 왜 이렇게 핫플레이스야! 내가 닦는데!
<laughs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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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나도 위에, 나도 위에. 코아님 위, 잠깐 기다려봐요.
왜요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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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 됐어, 됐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계속 이- 이동하면서, 이동하면서, 이동하면서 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안 돼, 안 돼!
아, 나 어디가! 나 어디가!
어디 갔어, 뭐야!
나 어디가 알바다가!
어디 갔어!
야, 나 여기 있어, 보스야!
뭐 어디 있는 거야?
야, 야, 우리 오- 오른쪽 위에 보면 우리가 지금 얼마를 벌었는지도 보인다.
어, 우리 이천사백 원이나 벌었는데?
우리라니 난 이천구백 원인데?
어, 돈 많네?
응, 뭐, 뭐, 엉아가 월급 타면 맛있는 거 사줘?
게살버거 사주세요.
게살, 지금 사장이 갠데 지금 <laughs> 우리 게살버거를 사주려고요?
사장님 잡아먹자!
<laughs> 사장이 갠데 지금. <laughs>
좋아, 좋아. 너무 좋아.
오이, 오이, 아, 뭐야, 우리 우리 완벽해, 우리 완벽해.
몇시야? 지금 얼마나 모았어?
나 뒤에 사백. 경험치, 경험치 사백.
사백?
응.
어, 왜 이렇게 빨리 모아? 천천히 모아.
내가 일을 잘하는데 어떡해. <laughs> 넌 내가 닦은 데나 닦으세요. 오케이, 다음 뭐야? Garbage guys.
왜 이렇게 잘해?
쓰레기 남자? 여기 가라는데?
어, 어? 어? Take trash from?
Dumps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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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ont.
아, 덤프 트럭. 덤프 트럭 얘기 아니야?
어? 야, 나 햄버거 먹었다.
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, 여기, 요거.
이거 뭐?
이거 놓는 거야.
아! 이 드디어 서 <laughs> 드디어 서빙을 배웠구나.
좋았어. 우리 한 테이블만 치운다. <laughs> 우리는 파밍을 한다. 어, 우리는 파밍을 한다.
오케이.
어, 좋아.
오케이. 오케이, 좋아, 좋아.
근데 이거, 이거 느린 거 아닌가?
어, 아닌데? 마, 빨리 느는데, 이거?
몇인데요?
백팔십사.
그렇게 빨라? 누가 일 그렇게 잘하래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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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옛날에 알바 진짜 많이 했었어.
아, 진짜 나 알, 알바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나 중학교 때부터 알바를 했었어.
중학교 때부터 알바를 했다고?
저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.
오, 그렇게 슬픈 얘기를?
어, 응. <laughs> 지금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, 진짜로. <laughs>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고 있고, 어?
<laughs>
그리고 여러분들 좀 좋아요, 제 컨텐츠 봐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갑니다, 진짜. 네, 여러분들 진짜 가게 같은 데 가서 알바분들이 계시잖아요. 아, 진짜 잘해주, 진짜, 진짜, 친절하게 잘해주, 잘해주세요, 진짜.
그죠? 아니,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해?
여러분들 햄버거 이렇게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아요. 밥 지고 그래야지. 봄수처럼 돼요, 여러분 나중에 커서.
정말 큰일이네요, 그거. <laughs> 여러분들 저같이 되면 안 돼요.
<laughs> 칠백사십사. 오케이, 됐다. 다음. 뭐야? 다음. Bring the meat from the truck into the storage.
트럭에서 고기를 가져오라 이런 뜻인가?
근데 트럭이 어디 있는데?
아, 이거 나 이 목표 알겠어요. 이 게임의 목표.
뭔데?
저희가 점, 점원까지 큰 다음에 저기 계산기 안에 있는 돈을 갖고 도망가는 거예요.
야, 트럭 찾았어?
다 했어, 다 했어.
트럭 찾아, 트럭.
트럭. 어?
어, 도둑 또 왔다.
트럭이 있지. 와, 뭐야, 강도다, 강도.
야, 강도가 다 털어가.
아, 트럭 뒤에 있는데?
뒤에?
아, 뒷문이 있네.
아, 뒷문이 있어?
예.
아, meet here 이렇게.
고기 갖다가 여기다 놓고, 고기 갖다가 여기다 넣고.
어, 어디다 어디다? 아, 여기구나. 아, 고기 많이 준다.
와! 개 많이 줘.
야, 비켜! 야, 고기 맛있겠다. 야, 나 배고프다. 공복에 지금.
아, 이거 그냥 우리가 먹으면 안 되나?
<laughs> 그러니까 나 지금 공복에 지금 이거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배고프다.
뭐야, 왜, 왜 쓸어?
비켜. 얘 꿀팁이야.
아, 이거 움직이는 와중에도.
그렇게 쓰는 거지.
와! 다년간의 알바 경력, 경력.
<laughs> 쩔지 쩔지.
자투리 시간을 이용하라.
이렇게 이렇게 잠깐 잠깐 하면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.
오, 역시 게임을 잘해. 코아님이 게임을 잘해.
히히, 칭찬하지 마. 나 칭찬 약하단 말이야.
좋지.
나와.
아, 나오세요.
무슨 뭐 알바 같은 거 썰 같은 거 없어요?
저 알바 한 적 없는데요.
아까 내가 알바를 <laughs> 그 이야기 아! 무슨 지금 당장 알바하고 해오세요.
저 알바를 해오라고요?
네.
무슨 알바요?
저희 집 와서 청소 좀 하세요.
얼마 줘요?
시급 한 삼천 원?
안 해.
오케이, 다음 거 우리 우리 stand at the 뭐야 데스크에 어!
어, 드디어 할 수 있다!
어! 어! 한다! 아, 너무 힘들었어.
안녕하세요. 무엇을 시키시겠어요?
거기 집게리아죠?
아니요, 뚱인데요.
아, 거기 집게리아 맞죠?
아니요, 뚱인데요.
응? 거기 집게리아예요?
아니요, 뚱이라니까요.
거기 똥이에요?
아니요, 맞아요.
아, <laughs> 오케이. 야, 도도 또 들었다. 야.
안녕하세요.
야, 저 도도 어떻게 잡을 수 있냐?
그러게. 어디 개빨라요, 이거 모으는 거.
그러게? 이거 되게 빨리 보이네? 지금 몇, 몇 모았어요, 몇?
지금 구백이요.
오, 저 천백이요. <laughs> 저 그거요, 이제.
뭐요?
이제 천오백이라고요.
아, 진짜 이거 뭐, 그다음 뭐예요?
Wash dish in the 주방까지 지원했다.
워싱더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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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와!
예.
접시 대박!
많이 줘?
야, 얘 그냥, 그냥 클릭 이천 번 하면 돼.
클릭을 이천 번 해야 된다고요?
예.
힘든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쉬워요.
응?
오이야. 뭐, 보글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.
오, 개빠르네?
보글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. 아, 힘들어. 아.
아, 고양이 언제까지 닦아요? 팔, 팔뚝에 이거 근육 생기겠어요.
네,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. 계속 해야 돼요. 돈 벌려면.
그, 계속 해야 된다고요, 이걸?
네.
계속?
네.
코아님.
네.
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!
뭘요?
알바 못하겠어요! 저 그냥 여기 돈 평생 벌 돈 여기서 다 훔치고 도망갈 거예요!
어? 에, 뭐야, 뭔 소리, 뭔 소리 하는 거야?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! 돈 다 훔쳐!
어? 어?
아! 돈 들고 나가자!
어?
네가 강도가 되는 거야!
범죄 안 돼!
봄수? 어, 네, 여러분들 봄수가 알바하다가 도망쳤네요. 네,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은 집게리아에서 네 알바를 해봤는데요. 진짜 알바할 게 진짜 여러분들 여기 하나 여기 한 게임에서 알바를 할 수 있는 거가 진짜 다양해요. 이제 청소도 하고 밥도 만들고 접시도 닦고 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나중에 사회 나가서 할 거를 미리 여기서 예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아직 덜 했는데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아직 더 남아있을 거예요. 아무튼 여러분들 게임 링크 남겨둘 테니까 안에 들어와서 게임 플레이 하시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절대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게리아 안녕! 봄수도 안녕!